저는 평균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교육을 없애보고 싶습니다. 교사는 어쩔 수 없이 뭐 100명 중에 1명, 1000명 중에 1명 있는 특이한 학생들에 대해서 이 학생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이 학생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 고민을 해볼 기회가 굉장히 적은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뤼이드에서 AI 리서처로 일하고 있는 배찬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뤼이드에서 하고 있는 일은 진단고사 연구인데요. 지금은 학생의 실력을 평가하거나 확인하기 위해서 학생이 막 3시간, 4시간씩 들어가면서 시험을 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 당일의 컨디션이나 뭐 그런 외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결과가 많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이제 저는 그런 비효율을 없애고 한 30분 정도의 짧은 시험만으로 학생의 실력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시험을 만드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뤼이드 연구는 제가 예전에 했던 연구보다 더 탐험 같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제가 edutech 하기 전에는 원래 음성인식 연구를 했었어요. 그런데 음성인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된 분야라서 이미 학문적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우리가 뭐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을 써야 하는가, 그러면 그 기술의 성과는 어떻게 평가할 건가, 이런 게 다 학계에서 다 정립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반해서 edutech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새로운 분야예요. 그래서 기술 같은 것도 없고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에 대한 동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새로운 연구를 시작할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 해서 시작하지 않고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할까, 이 문제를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네, 굉장히 젊고 똑똑한 동료들이 많아요. 다들 뭐 신기하고 기발한 거 하는 거 좋아하고요. 실패를 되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뭘 해보고 안 되면 아, 어떡하지가 아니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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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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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으니까 이제 이걸 해보자 같은 방식으로 새로운 거를 되게 빠르게 찾아나갈 수 있는 환경이에요. 일단 딥러닝이 저희 riiid 기술력의 핵심은 맞고요. 그런데 저희가 풀려는 문제들과 비슷한 문제들은 아주 예전부터 사람들이 풀어오려고 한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사람들이 발견한 그런 성과를 아예 무시하진 않고 그런 고전적인 방법하고 저희가 개발한 딥러닝 방법하고 잘 혼합해가지고 훈련 시간을 그 2배 이상 단축한 특허도 최근에 출원했고요. 고전적인 방법으로만 풀던 문제에 딥러닝을 적용해서 저희가 정확도를 20% 이상 올린 특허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riiid AI가 실제로 world-class가 맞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저희 AI 연구는 실제로 world-class가 맞고요. 공개한 논문을 통해서 그리고 공개한 dataset을 통해서 직접 재현해 보면서 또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저한테 뤼이드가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이유기도 한데요.
이제 수많은 기업들이 자기네 연구가 world-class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외부인의 입장에서 그걸 평가하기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riiid 같은 경우에는 논문도 다 공개가 되어 있고 논문을 쓸 때 사용한 데이터랑 모델도 다 공개가 되어 있고 또 이제 triple AI 같이 공신력 있는 학회로부터도 riiid의 연구 성과가 진짜다라는 일종의 인증을 받은 셈이라서 외부인으로서도 결과를 확인하고 믿기 쉬웠습니다. 네, 어떤 연구가 world-class라고 할 수 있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모델의 성능이 기존에 있었던 모든 모델들보다 월등하다. 그럼 이제 그 연구는 자동으로 world-class가 되겠죠? 아니면 성능 자체는 월등하지 않지만 문제에 대한 접근 방법이 완전히 새로워가지고 새로운 연구의 지평을 열어주는 연구도 world-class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 더 나가서 아예 새로운 문제를 찾았다. 그런 연구들도 world-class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iiid는 이제 그 모든 케이스에 다 논문들을 낸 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논문들을 triple AI나 NeurIPS 같은 AI 학회에도 싣고 AIED나 EDM 같은 education 학회에도 실었어요. 그렇죠. 저희가 triple AI에서 AI education에 대해서 워크샵을 개최했다는 거는 이제 riiid라는 조직이 AI education 연구의 선두주자다, 그런 거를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평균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교육을 없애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 반에 한 30명의 학생이 있으면 교사는 어쩔 수 없이 한 중간쯤 되는 학생들에게 맞춰서 교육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뭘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또 교사가 한평생 학생을 가르치기만 하더라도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학생의 숫자가 수천 명? 많으면 10,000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100명 중에 한 명, 1000명 중에 한 명 있는 특이한 학생들에 대해서 이 학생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이 학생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 고민을 해볼 기회가 굉장히 적은 거죠. 그런데 AI 모델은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의 모델이 수십, 수백만 명의 학생들 보고 이 학생들의 데이터를 받아보면서 아, 이 학생은 이런 식으로 특이하니까 이렇게 도와주면 되겠다. 이 학생하고 이 학생하고 비슷한데 얘네들은 이런 문제를 주면 잘 크겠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평균적인 학생에 맞춰질 수밖에 없는 교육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큰 기대를 품고 riiid에 오게 됐습니다.